오만 원을 선고받은 화물차 기사가 항소심에서도 무죄를 주장했습니다. 오늘 전주지법에서는 절도 혐의로 기소된 물류회사 협력업체 직원 사십 대 A씨에 대한 항소심 첫 공판이 열렸습니다. A씨는 지난해 일월 십팔일 새벽 네 시쯤 전북 완주군의 한 물류회사 사무실 냉장고 안에 있던 사백오십 원짜리 초코파이와 육백 원짜리 과자 등 천오십 원 상당의 과자를 훔쳐먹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검찰은 A씨를 벌금형에 약식 기소했는데 A씨는 억울하다며 법원에 정식 재판을 청구했습니다. A씨는 일 심에서 평소 동료 기사들이 냉장고에 간식이 있으니 먹어도 된다고 했다며 그 말을 듣고 꺼내 먹었는데 왜 절도인지 모르겠다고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일 심 재판부는 냉장고가 사무실 안쪽 깊숙한 곳에 있었고 피고인은 근무 경력상 냉장고 간식에 대한 처분 권한이 없다는 사실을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것이라는 이유 등으로 벌금 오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당시 일 심의 결론이 기사화되자 살벌한 회사다, 해도 해도 너무하다, 이게 법원까지 갈 일인가, 유전무죄, 무전유죄냐 등의 반응이 나왔습니다. 오늘 항소심 첫 공판을 진행한 부장판사는 사실 사건을 따지고 보면 사백 원짜리 초코파이랑 육백오십 원짜리 커스터드를 가져가서 먹었다는 것이라며 각박한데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며 기록을 살피며 헛웃음을 지었습니다. A씨 측은 사건 장소는 누구든 왕래할 수 있는 사무실이라며 진짜 과자를 훔치려고 했다면 상자를 통째로 들고 갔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변호인은 사실 이게 뭐라고 라며 머리를 긁적이기도 했습니다. A씨에 대한 다음 재판은 다음 달 삼십 일 열리며 A씨 측이 신청한 증인 두 명에 대한 신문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